안녕하세요. 무슨 분 알씨라이프입니다. 세비지 오 점 구예요. 와우, 여러분들 오랜만에 보는데 우리 회원님께서 차를 포기했어요. 사실 포기한 차를 다시 살렸습니다. 제 엔진 청소부터 해가지고 세팅까지 싹 해주고 이제 하려고. 자, 멀리 계시는 지방에 계신 분이기 때문에 제가 세팅 제대로 하겠습니다. 자, 잠깐 봐주세요. 자, 잠깐만 스탑. 예. 자, 장갑을 선택하셨습니다. 장갑을 선택하셨습니다. 자, 세팅하는 방법이에요. 장갑을 선택했습니다. 자, 두 번째 십자 렌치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십자 렌치를 선택했습니다. 자, 플러그를 항상 열어가지고 플러그 항상 확인해 줘야 됩니다. 자, 시계 반대 방향으로 살짝 열고요. 자, 플러그가 있는지 없는지. 자, 부스터 꽂아가지고 불 들어오는 거, 불 들어오는 거 확인했어요?
예.
들어오죠?
예.
오케이. 자, 그러면은 얘를 잠깐 대기시켜 놓고, 자, 연료를, 연료를 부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부어주고, 여기도 연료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청소하기 때문에 깨끗해요. 그렇기 때문에 연료를 살짝 집어넣어 가지고요. 살짝 넣어가지고 이거를, 자, 왜 연료 집어넣냐? 안에 있는 폭발물질이 없을 때는 이렇게 한 번씩 넣어주면요, 안에 있는 폭발물질이 남기 때문에 이 부스터에 플러그가 나온 게 불꽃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튀어나오겠죠? 잠깐 이렇게 나오죠? 들어온 거 연료가, 들어온 연료가 나오고, 이제 다시 이거를 사십오 도에서 꺾어서 이렇게 놓고 힘, 힘, 힘. 자, 그 다음에 플러그를 꽂고, 자, 이 배터리는 힘 있는 배터리예요. 자, 이렇게 시동을, 자, 꺼질 수가 있어요. 왜 꺼냐면요, 어, 길들이기가 오랫동안 한 다음에 시동이 안 걸릴 때는, 청소한 다음에 오랫동안 그 길들이 안 할 때는 이렇게 오래 걸려요, 시간이. 그때는 당겨주면서 이렇게 당기면서 합니다. 다시 너무 세게 당기면 안 돼요. 혼자 올라갔으면요, 이거 이거 안 올라가죠. 자, 됐죠? 네. 그러면은 지금 two speed 걸린 소리 들리세요? Two speed 걸린 소리 들리세요?
네.
에잉 하는 소리가.
네, 들려요.
해볼까요? 소리 방금 들었죠?
네.
방금죠? 우와, 무지하게 빠른데요?
아, 잘 나온다.
그쵸?
네.
어, 너무 빨라, 너무 빨라요. 자, 이렇게 wheelie bar를 안 달렸기 때문에 막 안 제끼는 거고요.
네.
원하시면 wheelie 할 수 있고, 원하시면, 원하시면 이렇게 wheelie하고, 또 원하시면 two speed 되고, 이거 딱 이 세팅 좋은 세팅이에요.
네.
할 때는 자, 이렇게 플라이를 꺼서 만약에 시동을 끄면요, 다음 시동 걸 때 되게 쉬워요. 플라이를 끄, 플라이 넣으면은 연료가 역류하지 않기 때문에 쉽죠. 다시 시동 걸 때는 이렇게 꽂아가지고 다시 바로
네.
여기까지 할게요. 자, 잠깐만요. 끄기. 자, 보시면 알겠지만은 그 굉장히 차가 세비지도 되게 훌륭한 차고 좋은 차인데, 어쩔 때 여러분들이 그 많이 고생하시냐면 엔진 길들이기 잘못했을 때 이게 열을 많이 받잖아요. 그럼 뒤에는 backplate가, 이 backplate가 나사가 풀리면서 안에는 원예가 있어요. 안 그래도 떠, 떨려 죽겠는데 저도 떨리거든요. 록타이트를 바르시고 이 원예 보면은 원예가 헐거워져요. 얘를 교체 한번 하셔야 될 거예요. 근데 지금 교체를 안 하고 제가 이것도 살렸어요. 액체 좀 뿌리고 오일 뿌린 다음에 하고 연료수 갈고, 이 고무도 좀 어렵고 그냥 홍로 고무로 해가지고 약간 잘라내가지고 사이즈 맞췄어요. 그 압이 안 새요. 자, 그 연료도 여기 세기 때 국물이 나왔는데 이것도 세 개 새는 것도 꽉 해놨고, 기본적으로 여기 안에는 그 연장 연장 머플러가 있었거든요. 근데 연장 머플러 쓰면 안 돼요. 연장 머플러 쓰면은 압이 틀려져, 압축비가. 이거 연장 머플러가 지금 여기 있었거든요. 이걸 좀 빼가지고 어, 지금 세팅 가장 어, 노멀하면서도 완벽한 세팅을 제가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비지 어, 오 점 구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자, 이상 알씨라이프고요. 사이즈 볼까요? 그죠? 이렇게. 자, 알씨라이프에서 에이에스 한 거니까요.
네.
알씨라이프 에이에스 많이 애용해주시고요. 세비지 이렇게 엑스엘입니다. 엑스엘 엑스라지 사이즈 삼 밀리미터 샤시 버전이에요. 자, 이상 알씨라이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끝.